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도 초창기에 왜 이렇게 광고를 올려도 우리 부동산에는 문의가 왜 안 오지? 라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광고는 누구보다 열심히 올렸고 사진도 다시 찍고 썸네일도 바꿔보고 문구도 이것저것 다 바꿔봤는데요. 정작 우리 사무실로 들어오는 문의는 <laughs> 단 한 통도 없었어요. 정말 답답하고 미칠 노릇이었죠, 그 시절에는. 그러다 보니까 불안해서 이것저것 손대기 시작을 해요. 이 방법 해보다가 안 되면 저 방법도 해보고 포털 노출이 문제인가 싶어서 시간만 낭비하고 가격을 또 건드렸다가 오히려 더 망치기도 했죠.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렇게 해서는 문의가 절대 올 수 없었던 거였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광고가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요즘 사람들은 핸드폰만 켜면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방을 봅니다. 그 많은 광고들 중에서 왜 굳이 우리 부동산 광고를 클릭해야 할까? 하필 왜 우리에게 문의를 해야 할까? 이런 의문을 가져야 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면요, 아무리 광고를 많이 올려도 효과가 없어요. 저도 한참을 헤매다가 어느 순간 이 원리를 깨닫게 되었고 그 이후부터는 광고 방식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요. 놀라운 건 똑같은 물건인데도 우리 부동산으로 문의가 폭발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에요. 광고 자체에도 힘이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광고가 왜 우리 부동산으로 문의를 유도하게 되는가라는 거였어요. 그런 본질적인 설계에 있었던 건데요. 그 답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요, 현재 국내에서 5만 뷰 이상 나오는 부동산 광고 잘하는 법 콘텐츠 중에서 공인중개사 전문가들 실전 노하우를 정리한 내용이에요. 제이로드 채널의 인기 영상을 참고해서 핵심만 뽑아 말씀드릴 거고요. 실무에서 바로 적용해 보시면은 분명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먼저 광고는 그냥 올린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광고는 노출, 클릭, 문의 이 세 단계를 정확히 거치면서 비로소 효과가 나는데요. 이 흐름을 모르고 그냥 열심히만 올리면은 실제 성과로 이어지진 않아요. 첫 번째 단계는 노출인데요. 내가 올린 광고가 사람들 눈에 보여야 그제야 시작이죠. 그런데 어디에나 올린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 주거용 전월세 매물은 직방, 다방, 네이버가 좋고 토지공장, 상가처럼 상업적 성격이 강한 매물은 유튜브, 블로그, 현수막 이런 툴들이 더 효율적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내 매물에 맞는 플랫폼을 선택해서 노출을 설계하는 게 진짜 광고의 시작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클릭인데요. 광고가 노출됐다고 끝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클릭하고 들어와야 비로소 관심을 가지는 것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메인 사진과 제목, 그리고 가격 정보예요. 첫 화면에서 시선을 끌지 못하면은 광고는 그냥 지나쳐버리기 일쑤죠. 어두운 사진, 또 의미 없는 제목, 눈에 띄지 않는 가격 배치 등 이거 하나하나가 클릭을 막는 요소가 될 수 있어요.
이어서 중요한 팁 하나는 광고는 꾸미는 게 어렵다면은 무조건 독점 매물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요. 중복 광고가 넘치는 시장에서는 내가 단독으로, 우리 부동산이 단독으로 올릴 수 있는 매물 하나만 있어도 훨씬 더 눈에 띄게 돼요. 클릭률도 당연히 올라가고요. 이렇듯 기술보다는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광고의 설계인 것 같아요. 세 번째 문의는 단계인데요. 광고를 클릭했는데 문의가 안 온다? 그건 대부분 광고가 그 매물의 매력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고객은 광고를 보며 이 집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까 떠올리는데 거기에 대한 설득이 없다면은 그냥 그 광고 창을 닫아버리죠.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이 바로 임장인데요. 단순히 사진만 몇 장 찍고 오는 게 아니라 그 현장에서 구조나 채광, 그 다음에 그 집이 가진 옵션, 주변 환경까지 꼼꼼히 확인을 하고 그 매물, 그 물건이 가진 장점과 특성을 발견해야 되는 거죠. 그걸 바탕으로 광고를 구성해야 고객도 이것 좀 괜찮은 물건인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고 문의를 하고 싶은 궁금증도 생기게 되는 거죠. 여기서 자주 듣는 반론이 하나 있어요. 가격이 최고의 경쟁력이다. 급하면은 무조건 가격을 낮춰야 한다는 이야기죠. 실제로 그런 경험을 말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6개월 동안 전화 한 통 없던 매물이 가격을 좀 드라마틱하게 내리고 동네 부동산에 여기저기 등록을 했더니 일주일 만에 나갔다, 이런 얘기들 같은 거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건 단순히 가격 덕분이 아니라 그동안 그 광고가 그 물건에 대한 기본적인 설계를 놓치고 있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훨씬 큰데요. 그 광고, 그 물건에 대한 노출이 부족했거나 클릭 유도가 안 됐거나 광고가 매력을 전달하지 못했거나 그런 구조적 문제를 무시하고 가격만 내리면 결국 내 물건에 대한 브랜드 가치를 깎는 결과가 될 수밖에 없어요. 광고는 설계예요. 잘 만든 광고는 같은 가격이라도 문의가 오게 만들고요. 못 만든 광고는 아무리 가격을 낮춰도 묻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무작정 할인부터 생각하지 말고 먼저 그 물건에 대한 광고 구조를 점검해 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광고만큼 중요한 게 고객과의 소통이죠. 커뮤니케이션인데요. 초보 공인중개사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부분이기도 해요. 손님에게 아, 이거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을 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답변이 온다면은 이런 애매한 답변을 대답하게 하거나 또 반대로 고객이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 하는 말을 했을 때 그걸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죠. 이럴 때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야 되는데요. 고객의 마음에 안 들면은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하고 중개사 입장에서도 피드백을 받고 전략 수정을 해야 하니까 또 내가 고객 입장으로 부동산에 문의할 때도 그냥 전세 알아보는 중이에요 라기보다는 보증금 뭐 2천에 월세 뭐 120, 관리비 포함되는 또 기본적인 옵션은 어떤 어떤 게 들어가면 좋겠다, 베란다가 확장이 되어 있으면 좋겠다처럼 정확히 전달을 또 해주셔야지 중개사도 맞춤형으로 물건을 찾을 수가 있어요. 결국 중개실무는 생각보다 더 명확하고 정확한 의사표현이 중요한데요. 서로 상호 간에 모호하게 말한다면은 시간 낭비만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광고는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설계예요. 노출은 전략, 클릭은 연출, 문의는 설득, 또 마지막으로 고객과 중개사 간의 소통은 또 그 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요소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실천하면은 광고의 효율은 분명히 또 달라질 거고요. 저 역시 또 같은 매물이었지만은 위와 같이 광고 방식을 조금씩 조금씩 바꾸는 것만으로도 하루에 또 여러 건의 콜을 받고 물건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었어요. 광고는 노력보다 방향이고 듣는 것보다 해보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러 플랫폼들을 통해서 이것저것 해보고 수정해보고 문구도 바꿔보고 전화도 받아보면서 어떤 방법이 이런 물건에 더 효율적인지를 하나하나 알아가는 게 결국에는 실행하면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간 무엇을 함에 있어서도 망설이지 않고 실행하면서 그 답을 찾는 저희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